혜리야, 언니랑 뭐해?
언니.
안에서 이렇게 끙끙대셔. 왜 안 나오셔? 어? 안에서 왜 이렇게 끙끙대셔? 안 나오시고.
나?
네.
언니.
아유 정말.
뭐 하셨어요?
내 이 닦았어.
어.
아까 좀 먹었어.
아, 그런데 그냥.
아니 근데 이를 그냥 몇 시간째를 닦고 계시는 거야?
이 닦았으니까 또 그, 이거 보강해야지. <laughs> 여기 지워진데
칠해야지.
아유 참.
보수공사.
보수공사. 어.
보수공사 했어 언니 그래서?
<laughs> 네.
보수공사하고.
아이 정말.
아이고 조신하게 올라앉았네.
아니 그래 언니 뭔 죄인처럼 앉아있어?
아니, 아니, 추우니까 에어컨 바람이 정면으로 오니까.
아.
얘는 또 추워. 아유.
아니 아니요, 이거 긴 거 입었잖아요. 그래서 음.
어.
다 이렇게 알아서 합니다.
음.
어, 알아서 해.
이 같은 동성끼리도 이렇게 안 맞잖아.
응.
뜨겁고 차갑고 애리고 쓰리고 응 떠들고.
쓰리고. <laughs> 그래.
근데 하물며 이성하고 맞춰서 살라니까 힘들지.
맞아. 장로 한번 알아볼게. 장로 한번 알아볼게. <laughs>
그러면 간간히 사람을 만나봤어요. 사람을 만나봤어요.
네, 많이 만나봤어요. 많이 만나봤어.
여러 가지 다른 조건은 좋았나 보다.
아, 스토리는 많은데 시간이 없어서.
얘기 좀 해봐.
뭐 먹고 싶니?
솔솔.
뭐 먹고 싶니?
<laughs> 그래서 주변에서 선배님들이 하시는 말씀이, 예, 나이 먹기 전에 빨리 재혼을 해야 된다. 나이 먹으면 힘들어진다, 점점 더. 그러니까 빨리 어, 육십이 되기 전에 만나라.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. 어, 그래서 아, 그래, 누가 만나자고 이렇게 찌르면 그냥 거부하지 말고 만나자. 어, 좀 만나는데 어, 해외 여행을 갔다는 거야.
응.
해외 여행을 갔는데 자기 사진을 딱 나한테 보냈어. 응. 골프를 치는 복장이야.
아.
자기가 해외 여행 가서 나한테 찍, 사진 찍, 찍은 걸 딱 보냈는데 근데 선글라스를 꼈어요.
어.
어.
그래서 우리도 호기심 많잖아.
괜히 웃어.
우리도 호기심 많잖아. 사진을 확대해봤지.
확대해봤구나. 어.
확대해봤지.
어.
어.
이 선글라스에, 이 선글라스에 어떤 여자가 앞에서 탁 미니스커트 찍어주는 게 있는 거야.
어.
어떤 여자가 앞에서 탁 미니스커트 찍어주는 게 있는 거야.
아, 그게 비쳤어.
어, 그러니까는 혼자 간 게 아닌 거야.
선글라스야.
응.
응.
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그 사람의 사생활을 알 수 있었지.
응.
사랑과 전쟁이야.
그러니까 자기가 잘 나온 걸 나한테 보냈는데 <laughs> 그게 그걸 보낸 거지.
이거를 확대할 여자가 거의 없잖아.
어, 그러니까, 아, 그러니까는 얼굴을 보려고 이렇게 확대했는데 뭐가 이렇게 있는 거야.
어, 어, 어.
옷, 옷 입은 여자가.
어.
그래서 핸드폰에서 삭제 <laughs> 그냥 한 적이 있어요. 아, 사실 나이 먹어서 누굴 만나고 신뢰한다는 거는 참 쉽지 않잖아.
맞아요.
그래서 그날 이후로 고양이를 키우기 시작했어요. 그날 이후로 고양이를 키우기 시작했어요.